자, 수열, 등차 수열입니다. 두 번째 유형 보자. 944번입니다. 자, 등차 수열에서 다섯 번째 항이 2고 세 번째 항과 여덟 번째 항이 합이 1일 때, 그러면 뭐 딱 보이지? 연립하란 얘기야. 자, 다섯 번째 항은 첫째 항 더하기 4d지. 기억나지? 자, 요게 2고요. 두 번째 힌트는 세 번째 항과 여덟 번째 항의 합이니까 a 플러스 세 번째 항은 2d 더하기 여덟 번째 항은 a 더하기 7d. 요게 1. 자, 그럼 요거 연립 가능하지? <laughs> 자, 그래서 얘를 연립해주면 a가 얼마 나오니? 얼마 나와? 그렇지. A 값이 14가 나와요. 14. D 값은 마3이 나오네. 자, 그럼 요걸로 일반항을 만들면 또 AN은 자, 공차가 마3이니까 마3n으로 출발한다고 했지. 그리고 n에다 1 넣었을 때 14가 나오려면 17이 들어가면 되잖아. 됐죠? 일반항 완성. 자, 근데 얘가 마이너스 46일 때 몇 번째야? n 값이 얼마야? 라고 물어봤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46 이렇게 쓰고 요 식을 풀어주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3에는 자, 얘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63인가? 그래서 n 값은 21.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다음 문제. 힌트만 살짝씩 달라지고 방법은 항상 똑같을 거야. 일반항 잘 만들면 돼요. 자, 등차수열 23, 첫째 항 23, 다음 20. 그럼 보자마자 공차는 D값 얼마? 그렇지. 3이 작아졌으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리고 첫째 항도 알려줬으니까 바로 일반항 만들자. AN은 자, 공차가 마3이니까 마3n. 그치? 자, 여기다 n에다가 1 넣었을 때 23이 되려면 26이 들어가면 되겠지. 자, 일반항 완성. 됐죠? 자, 요 녀석이 그러면 마이너스 28이 되는 n값이 얼마야? 라고 물어봤으니까 또 얘가 답이 마이너스 28. 아까랑 뭐 거의 비슷하지. 요거를 풀어서 n값을 구해주면 돼요. 자, 마이너스 3n은 자, 얘 이항시키니까 마이너스 얼마냐 얼마냐 54. 자, n값은 18. 정답은 18번째 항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다섯 번째 항하고 여덟 번째 항을 알려주고 13번째 항을 물어봤어. 그래, 똑같아 뭐. 그냥 표현만 로그로 될 뿐이지 뭐. 그치? 큰 거부터 먼저 쓸까? 여덟 번째 항부터 먼저 쓰자. 그러면 a 플러스 몇이야? 7d가 로그 16이고, 그치? 자, 다섯 번째 항은 a 플러스 4d가 로그 2잖아. 자, 그럼 이거 변변을 빼주면, 자, 3d가, 자, 얘는 로그에서 빼기는 진수끼리의 나눗셈하고 똑같았었지, 그치? 그러면 로그 8이 되겠네, 그치? 됐나요? 그치? 자, 그러면 양변을 이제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 얘가 이렇게 생각해야 돼. 로그 2의 세제곱인데 앞으로 3을 던지면 3 로그 2잖아. 그럼 3으로 나눠버리니까 답은 로그 2겠지. 자, 공차는 로그 2입니다. 그치? 자, 이제 A 값 구할 건데, 이것도 간단해. 봐봐, 봐봐. 여기 뒤에다가 로그 2를 집어넣으면, 자, 로그 2를 집어넣으면 A 더하기 7 로그 2. 얘가 답이 로그 16이면 뭐냐면 얘가 2의 4제곱이잖아. 4로그 2잖아. 그러면 간단하게 답이 나오지. A 값은 7에서 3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3 로그 2가 되겠네. 됐죠? 자, 그래서 첫 항 구했고 공차 구했고. 그러면 자, 일반항을 구할 수 있죠. 일반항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3 로그 2 더하기 n-1d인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13번째 항이니까 12d야. 12 곱하기 d가 로그 2. 끝. 자, 요게 뭐야? 13번째 항이 되겠지. 자, 그럼 마이너스 3, 10이니까, 그치? 9지, 9. 답은 9 로그 2. 자, 9 로그 2는 요 9가 이렇게 뒤로 가서 로그 2의 9제곱이니까 512가 되겠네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다음 문제. 계속 반복. 자, 네 번째 항이 3이란 힌트 때문에 a 플러스 3d가 3이라고 먼저 써주고요. 자, 이번에는 뭐, 비례식으로 나왔다, 비례식. 그래도 뭐 하던 대로. 자, 다섯 번째 항은 a 플러스 4d가 되겠고, 4d 대 10번째 항은 a 플러스 9d가 되겠고, 요게 1대 3. 비례식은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내항 곱 쓰면 a 플러스 9d는 3 곱하기 a 플러스 4d니까 3a 더하기 4, 3, 12d. 됐지? 됐죠? 됐죠? 자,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나오니?
자, 한쪽으로 모를까? 자, 얘를 이쪽으로, 얘네들을 이쪽으로 이렇게 넘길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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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3a에서 a 빼니까 2a, 12d에서 9 빼니까 3d는 0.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이제 연립을 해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a 플러스 3d는 3, 2a 플러스 3d는 0. 자, 두 식을 빼주면 마이너스 a는 3. A가 얼마? 그렇지. 마삼. D값 얼마? 자, 여기다 마삼 넣으니까 6, D값 2가 되겠네. 됐죠? 자, 첫째 항 마삼 공비, 아니, 공차 2. 그치? 자, 근데 20번째 항이니까 A 더하기 19D지. 마이너스 3 더하기 19D. 됐나요? <laughs> 자, 그래서 마이너스 3 더하기 얼마야? 아, 38이니까 답은 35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힌트 받은 걸 가지고 일반항 또 잘 만들면 되는 문제인 것 같아. 힌트들이 굉장히 다양하지. 해석하면서 일반항 만드는 거 잘 해주면 돼요. 자, 수고 많았습니다.